에덴요양병원 천연치료과장 박성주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환자이신데 항암을 많이 하셨고 또 방사선도 많이 하셨고 그래도 효전이 안 되셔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경구 항암제로 젤로다로 이렇게 바꾸셔서 이제 치료받으시는 분인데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게 오셨습니다. 아주 그렇지만은 저희 병원에서 천연치료를 하시면서 젤로다의 부작용을 많이 경감시킨 그런 케이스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은 39세 여자분이시고요. 유방암으로 진단받으시고 특별히 어깨까지도 이렇게 좋지 못한 그런 분이셨습니다. 수술 전에 항암을 약 한 4개월 받으셨고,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수술 전에 방사선까지 이렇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을 받으셨는데 2012년 1월 달에 분당 서울대병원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수술 끝난 다음에도 2차 항암을 약 한 3개월 동안 받으셨고, 그 이어서 2차 방사선까지 작년 7월 달까지 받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폐로 전이했다는 겁니다. 폐로 전이 돼서 좌측 좌상엽, 좌하엽 양쪽으로 전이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분 또 이젠 또 폐 수술까지 하셨어요. 전이된 부분을 다 드러내시는 올해 1월 달에 그렇게 아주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어떤 다른 어떤 항암제보다는 경구 항암제로 바꿀 수밖에 없었죠. 처음에 이분은 경구 항암제를 바꾸고 굉장히 기뻤답니다. 왜냐하면 그 힘든 항암을 안 하시고 이제 경구를 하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처음에는 좋았는데 갈수록 잘 아시겠지만 젤로다 이 부작용이 심각합니다. 어떤 부작용이 제일 심각한가 하면 손발이 갈라집니다. 갈라지고 얼굴은 새까맣게 타고, 그리고 특히 배 복통 때문에 제대로 식사를 못 하세요. 그러니까 몸은 삐쩍 마르셨고 아주 그냥 얼굴은 새까맣게, 그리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시고 발가락이 갈라지고 하니까, 그리고 손도 아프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있었지만 그리고 설사까지 나고, 그러니까 몸은 너무너무 막 야외에서 악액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비쩍 말라고 그런 상태로 저희 병원 오셨습니다. 근데 저희 병원에서 이제 세레나제와 파동치료를 통해 가지고 일반적 천연치료죠. 그러면서 면역을 올려주는 그런 치료를 했을 때에 이분이 젤로다의 그런 그 고통에서, 부작용 고통에서 거의 다 완전히 이렇게 해방된 건 아니지만, 첫째 얼굴이 그 검은 얼굴이 밝게 빛나고, 그리고 얼굴에 이제 복통이 이제 없어지니까 식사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살도 좀 찌고, 그리고 제일 기쁜 것은 이분이 이제 손발 아파서 걷지도 못하셨는데 이제 걸을 수 있을 만큼 잘 다니시고, 그리고 물론 설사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거의 젤로다의 부작용에서부터는 벗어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젤로다 이런 항암제 안 드실 수는 없, 드셔야 될 때라면 반드시 드셔야 되겠지만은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면역을 올려주는 이런 좋은 로드맵을 따라가실 때에 여러분들에게는 항암 이런 그 암 치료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